여기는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입니다. 두산 베어스와 한화 이글스의 주중 3연전의 두 번째 경기. 이유찬이 1번이고요. 케이브 양의지, 김재환, 김동준, 김대한, 오명진 13경기 선발로 나와서 승리 없이 5패, 68과 3분의 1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은 4.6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원석과 최인호가 테이블 세터를 형성하고 있고요. 문현빈, 노시환, 채은성이 중심 타선. 시즌 27경기를 모두 구원으로 등판했고요. 24와 3분의 1이닝 피안타율은 3할입니다. 3.70의 시즌 기록을 올리고 있는 조동욱 투수. 3유간 뽑아냅니다. 김태연 선수가 오늘 선발로 나와서 첫 타석에 왼쪽에 안타를 기록합니다. 높은 공을 받아 때렸고요. 중견수 잡아냅니다. 김대한 선수가 이도현의 타구를 받아내면서 원아웃. 이제는 9구째 갑니다. 낮게 볼넷. 두꺼운 칩니다만 이미 볼넷이 선언이 됐습니다. 최원준 선수가 1승 할 때가 됐다라고 지금 조성환 대행도 경기 전에 이야기를 했는데, 오, 황영욱이 몸에 맞습니다. 이렇게 되면 만루예요. 이원석이 1사 만루 기회. 3루에 김태연, 그리고 2루에 최재훈, 1루에는 황영묵.
1, 1, 3루만 조금 앞에 들어와 있고 정상 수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왼쪽 들어올렸습니다. 좌익수 따라갑니다. 공간이 없습니다. 1타구 담장 넘어갑니다. 손을 높게 드는 이원석 그랜드슬램. 한화 팬들이 이원석의 이름을 연호합니다. 데뷔 첫 만루 홈런.
홈런 빈도수가 많지 않은 이원석 선수가 쳤기 때문에 자, 두산 벤치는 약간 의지가 꺾일 겁니다.
박준순 선수가 선두타자 3유간 뽑아냅니다. 선두타자 8번 박준순이 안타를 기록합니다. 퓨처스 스윙 삼진. 오늘 첫 삼진을 김민석에게 잡아내는 조동욱입니다.
뭐 싱글 홈런을 맞아도 된다라는 식으로.
주자 가고 있고요. 2루에 최재훈이 낮게 짧게, 그러나 도루 성공하는 박준순. 이유찬과의 승부는 중요한데요.
네.
조동욱 4구 5 빠졌어요. 살짝씩 ABS를 비껴나갔습니다. 첫 타석은 3루 쪽 땅볼. 다시 한번
같은 구종을 연거푸 던집니다. 그리고 이 높이 조절이 아주 좋았어요.
멀리 타겟팅을 해줍니다. 그런데 들어왔고 땅볼이 되면서 2루 아웃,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이렇게 또 수비에 도움을 받습니다.
코칭 스태프에서 조동욱 선수에게 아마 새로 주문을 또 했을 겁니다. 점수차를 인식시켜줬을 거예요.
네. 앞선 3회가 조금 왼쪽으로 들어올렸는데 멀리 비행합니다. 폴 안쪽 바깥쪽 돌아갔어요.
넘어갔어요.
넘어갔습니다. 양의지의 솔로 홈런. 그러면서 한 점을 따라붙고 있는 두산입니다.
아마 이 4회라는 점을 뭐 한화 벤치는 더 잘 알 거고요.
그렇죠. 조동욱 선수가 시즌 두 번째 피홈런을 맞았고요. 김재환의 타구도 오른쪽 떨어집니다. 김태연이 공 따라가는 사이에 2루, 2루에서 3루 도전합니까? 2루까지만 들어갑니다. 김재환 선수가 지금은 2500루타를 달성을 했어요.
아, 네.
역대 44번째입니다.
네.
안경을 끼고 이제 타석에 들어선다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네. 중요하죠. 일단 공을 판단하는 게.
땅볼이 되면서 생산적인 아웃카운트. 김대한 선수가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느린 땅볼이 됐는데요. 노시환이 맨손 홈에 아웃이에요. 노시환의 결단력 그리고 최재훈의 태그.
자, 이건 노시환 선수가 김재현 선수의 주력을 머릿속에 그리고 있었어요. 예.
좌중간 타구 여유있게 이원석이 내려오면서 포구 위치를 잡았습니다. 충분히 5회까지. 유격수 정확한 점프 타이밍 이도윤.
라이너 타구는 타이밍입니다.
타격도 타이밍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수비도 역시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려움이 있었고 우리 뭐 정민철 위원도 단장 재직 시절에 오른쪽에 잘 맞춘 타구 김태연이 쫓습니다.
맞아요. 네.
잡아냅니다. 센터라인 보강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셨죠.
많이 했죠. 네. 그리고 이제 포수도 사실 이재원 선수가 합류하면서
치호흡을 맞추고 싶어하는 포수가 좋은 포수.
제일 좋은 포수죠.
네. 왼쪽 안타를 기록합니다. 이유찬이 오늘 두 번째 출루합니다. 오늘은 삼진 하나인데 예, 하나만 동그라미를 치셨네요. 앞쪽 그 사이에 이유찬이 2루에 들어갑니다. 폭투. 거기다가 다음 타자가 지금 양의지. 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제이케이브. 두 번째 동그라미를 치실 수 있겠네.
왼쪽으로 높게 떴고요. 너무 높게 떴는데 자, 중견 좌익수, 공의 위치 완전히 놓치면서 2루 볼 연결, 2루 슬라이딩 먼저 들어갑니다.
공을 놓쳤어요. 네. 석연치 않은 장면이 좀 많이 나오는데 자, 그거에 비해서 예.
오, 공 빠졌어요. 그러면서 2루에 있던 노시환이 3루까지 구혈 입성합니다. 채은성이 나와 있습니다. 안타 없이 세 번째 타석. 큰 바운드 땅볼 빠져나가요. 이 타구가 빠져나가는 걸 보고 노시환이 득점합니다.
그러니까 높은 공이 제가 확실해야 된다고 말씀드린 건 이렇게 걸릴 확률이 또 높아지거든요.
다시 넉점 차. 잘 맞춘 타구 다시 한번 중견수 따라붙습니다. 쫓아갑니다. 중견수 김대환의 키를 원바운드로 넘기는 타구. 그러면서 1루에 던져 3루에서 멈춥니다. 1사 주자는 3루와 2루. 김태연의 2루타. 오늘 91개의 투구로 본인의 투구를 마무리합니다. 올 시즌 3경기에 나와서 1승 1패 14이닝 던지면서 2.57의 기록, 폭투까지 나오면서 한 점을 더 달아난 한화고요. 충분한 비거리가 될까요? 그러나 이 타구는 내야를 벗어나지 못하는데요. 이유찬 선수가 투아웃의 주자는 3루와 2루입니다. 아하, 많이 빗나가면서 주자가 가득 들어찹니다. 맞춥니다. 땅볼! 이유찬 1루 이닝 끝냅니다. 잘루 만루였습니다. 최민석이 급한 불은 껐지만 한 점을 이번 이닝에 더 허용하면서 다시 넉점 차이가 됐습니다. 시즌 17번째 등판이고요. 1패 14와 3분의 2이닝 2홀드 4.91의 시즌 기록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산의 유일한 점수를 기록하고 있는 타자 양의지입니다. 오, 반만 스윙을 했는데 이 타구가 파울이 됐습니다.
아웃. 예.
아웃이군요.
네.
아웃이에요.
지금 안으로 들어와서 최재훈 선수가 이제 빨리 처리를 한 거죠. 네.
그렇군요. 바라봅니다. 풀카운트. 아, 그대로 바라봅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투아웃. 청룡기 결승전 대 홈런 그리고 투수로도 올라와서 좋은 피칭을 했습니다. 삼진으로 김동준 잡아내고 있는 주현상.
그 스프링 트레이닝 때부터 이원석 선수를 1번에 많이 시험을 했었거든요.
좋은 타격감이네요.
네.
오늘 두 번째 안타는 원 스트라이크. 주자가지 않고 빠른 타구가 오른쪽 빠져나갑니다.
주자는 2명으로 몰아납니다. 테이블 세터가 밥상을 차리고 있습니다.
문현빈 선수의 누적 기록 중에 5회 이후의 타율을 볼 수 있는 거죠.
번트를 댔고요. 포수 양의지 잡고 빠르게 1루. 그러면서 원아웃 3루 2루가 됩니다. 노시환과는 승부하지 않네요.
네.
자동 5-2 4구.
자, 최민석 선수가 지금 1군에서 이닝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땅볼 유도가 좀 빈도가 높거든요.
지금은 땅볼이 오른쪽으로 빠져나가요. 3루 주자 2루 주자 홈으로 KB의 홈 송구 중간 커트. 채은성이 빈 공간으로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2점 더 달아나는 한화입니다.
자, 땅볼은 땅볼인데 말씀하신 대로 주자가, 그러니까 수비가 어려운 공간에 지금 타구가 갔습니다.
이제는 7대1. 35번째 등판이고요. 4승 2패 8홀드. 더군다나 이번 올스타전은 스윙 삼진. 첫 타자 원아웃. 오명진 스윙. 아, 그대로 들어왔어요. 두 타자 연속 삼진.
지금 최재훈 포수는 하이 패스트볼을 요구를 하는데 이게 이제 자신 있을 때 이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박상원은 유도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냥 중앙으로 넣겠다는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투 스트라이크. 맞췄고요. 결국은 8구까지 9구까지 가는 승부 땅볼이 됐습니다. 28번째 등판이고요. 2홀드 3.00에
OPS가 0.7 초반인 게 저는 조금 좀 더 증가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지금은 투수 옆을 꿰뚫었고요. 다이빙 시도했습니다만 황영묵 글러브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기록했죠?
그 장충 독수리 오형제 공을 많이 받았던 그 선수입니다.
그렇죠. 땅볼 이닝 끝냅니다. 오늘 구원진들 완벽합니다. 주현상, 박상원, 김종수 모두 무실점 7대1입니다. 4회, 5회 나온 게 마지막인데요. 박정수에게 야하, 지금은 슬라이딩 시도를 했으나 오명진이 공을 뒤로 흘렸습니다. 통산 3할 3푼 3리 박정수에게 기록했습니다. 1, 2간 뽑아냅니다. 두 타자 연속 안타. 오늘 안타 14개째. 이상혁 선수가 대주자로 들어갔고요. 땅볼 유격수 잡고 2루에 아웃, 1루까지 연결. 세이빙. 이도윤 7번 타자. 양의지 선수가 후배 유현준의 캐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맞췄고요. 우중간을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3루주자 이제 걸어 들어오고 1루자도 3루 돌아 홈으로, 그리고 3루까지 이제 볼 연결. 오늘 경기의 승부를 확정 짓는 이도윤. 2타점 3루타 9대1.
올해는 이제 첫 등판을 하게 되는 김기중 선수예요. 지난 시즌은 27게임에 나와서 6.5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습니다. 변화구를 정확하게 받아 때렸습니다. 그러면서 오른쪽에 안타 김동준 3구를 받아쳤는데 높게 내야에 솟구쳤고요. 파울 지역에서 김태연이 내려와서 처리를 합니다. 투아웃. 잘 맞췄고요. 라인 드라이브 타구가 왼쪽에 떨어집니다. 오명진이 안타를 치면서 주자는 2명. 마지막 스트라이크 하나. 다시 한번 높게 내 솟구칩니다. 3아웃. 최종 점수 9대1. 한화가 어제 이어서 오늘 두산과의 경기도 9대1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조동욱 선수의 호투, 이원석 선수의 첫 만루 홈런이 큰 도움이 됐습니다.